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나이다 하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아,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모순적인 것을 보며 그걸 신비로 바라볼 수 있는 것, 모순적인 것을 이거는 모순이 아니야, 이거는 신비야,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섭리가 그 뒤에 있다라고 믿는 것, 그리고 선한 결과가 나올 거야 라고 믿는 것, 이게 인생의 지혜이고 믿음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생에서 겪는 많은 일들, 특히 고난, 참 왜 이런 어려움이 있나, 왜 이런 아픔이 있나, 그것도 이유 없이 당하는 고난, 내가 뭘 잘못했나, 그럴 때도 우리는 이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은 신비이기 때문에 분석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인간의 이성은 스스로가 자신을 절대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비를, 예, 그 모순돼 보이는 그것을 이성적으로 분석하려고 하니까 자꾸 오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결론이 하나님 책임으로 갑니다. 태어날 때부터 장애인으로 태어난 사람 뭐냐, 뭐 이런 질문 하잖아요. 그죠? 세상에 왜 불공평하냐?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만들었냐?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 거 맞아? 결국 자신의 죄에 대한 대가도요, 다 하나님 책임으로 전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죄는 자기가 짓고요, 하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 살아계시면 왜 그때 나를 그냥 두셨어요? 그때 다리 몽둥이라도 부러뜨려서 그거 막아주셔야지. 못하게 말리셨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망나니 논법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보고 싶어요. 애들이 제 맘대로 안 되고 화가 나면 뭐라 그래요? 나 왜 낳았어? 아, 이런 망나니 논법이 어디 있어요? 예. 하나님 왜 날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고생시키냐고 그런다고요. 우리는 인생의 고난을 지혜롭게 대처하는 모델을 다윗에게서 발견하게 돼요. 다윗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이후부터 그 인생이 순탄치가 않아요. 고난이 시작됐어요. 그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사울의 칼과 원수들의 추격을 늘 피해 다니느라고 바빴어요. 하여튼 도망 다니느라 바빴어요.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그날부터 그 인생이 꼬여서 맨날 쫓겨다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때부터 그의 인생은 고난이 시작이 됐어요. 이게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 동굴에 숨어 있을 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때 부른 노래다.
뭐 다른 제목을 붙여본다면 아마 인생의 캄캄한 밤에 부르는 노래, 밤에 부르는 기도의 노래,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시편에서 이 다윗은 하나님, 내가 주님께 피하나이다. 그리고 당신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이 지나가기를 기다립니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주의 날개 그늘에, 주의 장막에, 주의 능하신 손 아래. 이 다윗은 자기의 많은 기도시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피하는데 하나님의 날개 그늘, 하나님의 장막에, 주님의 그 전능하신 손 아래 나의 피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함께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우리 인생도 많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있고 문제가 있죠. 인생은 문제투성이잖아요. 문제의 연속이잖아요. 그 뭐 어렸을 때 이제 학교 가는 게 참 힘들고요. 예. 그 다음에 입시, 취업, 연애, 그 다음에 한국 남자들은 군대, 참 굉장히 큰 어려움이죠. 그 다음에 뭐 낙방하는 거, 실패하는 거, 희망이 꺾이고 자존심이 상처받는 그런 순간들을 우리가 매번 지나요. 어떻게 보면 좋을 때보다 어려울 때가 더 많고 길었던 것 같아요. 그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다윗처럼 내 영혼이 하나님께 피합니다. 시련 속에서 이 시편을 묵상하면 힘이 되고 기도가 돼요. 위로가 돼요. 전도서에 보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뭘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라는 거죠. 성 어거스틴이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바람이 불어오면 오물이 있으면 악취가 난다. 그러나 향기름이 있으면 향내가 난다. 바람이 불어올 때. 우리 인생에 바람이 불어올 때 그때 비로소 그의 믿음이 진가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오물인가? 이게 향기인가? 우리가 인생에서 승승장구할 때는 몰라요. 그런데 문제에 쫓길 때 고난이 엄습하고 외롭고 혼자라고 느껴지고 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더라. 고난의 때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묵상하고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고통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대화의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세요. 고난당하는 사람의 특징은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예배가 늘 지루했는데 고난의 때에 예배 드리다 보면 참 하나님이 저 목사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하나하나가 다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구나. 그때 은혜가 오는 거죠. 맨날 설교 시간에 졸던 사람도 고난 가운데 예배 드리다 보면, 직장 상사에게 심한 소리를 듣고 나면, 또 부부싸움을 하고 속이 상했을 때 그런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욕먹고 초라한 모습으로 그때 이제 예배 드리게 되면요, 그날 예배는 그렇게 더 감격스러울 수가 없어요. 눈물이 나고 은혜가 됩니다. 말씀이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오늘 말씀이 쩍쩍 붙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구목으로 보니까 제일 은혜로운 예배가 어딘가, 신병교육 때 이등병도 못한 그 훈련병들이 말이죠. 아직 계급장도 못한 훈련병들이 모이는 그 예배가 제일 은혜로워요. 논산 훈련소들 봐도 그렇고 아멘 소리, 기도 소리, 찬양 소리 제일 커요. 막 박수도 막 이렇게 치고 말이죠. 신나서 예배드려요. 어떤 병사가 내무반에서 고참이 그렇게 자기를 괴롭히는데 교회에만 오면 그렇게 좋더래요. 그렇게 평안하고 그렇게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고, 그리고 모든 찬양의 가사가 다 자기 마음 같더라는 거예요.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그죠? 자기 얘기지 못하죠. 자기. 제가 우리 아버지가 장로님이고 우리 어머니가 권사님인데 제가 맨날 예배 도망다녔습니다. 근데 군대 와서 이 구령 소리에 맞춰서 교회 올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서 부르십니다. 그러는 거예요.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죠. 사람들은 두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그러므로 고난은 귀머거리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는 하나님의 보청기, 확성기와 같은 것이다. 세상적으로 잘 나갈 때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요. 하나님 뭐 말씀도 안 하시고 침묵하시네. 그래요. 그러나 어려운 일이 있고 경제적인 문제가 생기고 질병의 문제가 오고 말이죠. 마음의 상처를 받고 그런 어떤 한계 상황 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세상의 소음이 사라지니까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바울이 특별한 체험을 간증하고 있어요. 자기가 입신을 했다. 천국에 갔다 왔다. 십사 년 전에 삼층천을 보고 낙원에 이끌려가서 그렇게 간증을 하는데요. 이 편지를 쓸 때가, 이 쓴 때가 언제냐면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다가 돌팔매질을 당하고 기절한 적이 있어요. 죽은 줄 알고 사람들이 갖다 버렸어요. 아마도 그는 그 혼수 상태에서 천국을 경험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의 삶이 달라졌어요. 천국의 소망이 생기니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정말 그의 삶이 어떤 그의 편지에 그의 말에 그런 입장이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고난은 신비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준다. 사람들이 젊었을 때는 대부분 기도를 잘 안 해요. 기도 생활 잘 못해요. 그러다가 언제 합니까? 제일 처음에 이제 인생의 쓴맛을 어디서 봅니까? 시험에 떨어졌을 때. 그 다음에 연애하다가 실연했을 때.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경험을 할 때, 뭐 부모님이 결혼 반대한다거나, 결혼해서 애를 낳는데 애가 아파. 그래서 여러분, 성숙하지 못한 인간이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성숙해가요. 인간은 때로 맞으면서 기도를 배우고 그 신앙이 자라나더라. 애들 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 믿음이 자라는 것도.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잊고 살아요. 말씀이 잘 귀에 안 들어와. 그러다가 이제 고난 당하면서 깨닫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 제가 회개합니다. 주님을 잊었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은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모세의 고난 사십 년, 요셉의 고난 십삼 년, 또 다윗도 십수년을 그렇게 쫓겨다니며 약속은 받았지만 성취를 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인내하며 하나님의 개인 교습을 받고 인도를 받는 것, 다듬어지는 것. 그래서 그들은 위대한 일꾼이 됐어요. 고난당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일하심, 또 이걸 기도의 능력이고 능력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은혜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그 체험을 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고난은 더 큰 어려움을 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백신과 같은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 백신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배웠습니다. 이 백신이 뭡니까? 잠깐 약하게 그 증상을 앓고 나서 더 큰 것을 피하는 것, 이게 백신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 그사, 그가 당할 수 있는 그 큰 어려움을 피할 수 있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로 하여금 게을러지지 않고, 그로 하여금 교만해지지 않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그 신앙에 긴장을 자꾸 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백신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종종 믿음 생활에서 넘어지는 이유가 너무 똑똑해서 잔재주를 피우고 머리를 굴리다가. 근데 우리 신앙이요, 비슷합니다. 고난을 경험하면 그 인생의 선이 굵고 또 그 믿음도 뿌리가 깊이 내린 든든한 믿음으로 변화되더라. 무병장수가 아니라 잔병장수라는 말이 있어요. 평소에 병이 없는 사람은요, 한 번 병 걸려서 죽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감기에 잘 걸리면 암에 잘 안 걸린다, 이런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감기를 한번 앓을 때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업그레이드 된대요. 마치 컴퓨터가 잘 안 먹통이 될 때, 버벅거릴 때 새로 껐다가 켜서 부팅을 다시 하는 것처럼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잔병이 많은 사람이 큰 병에 강하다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러셨어요. 우리 삶에서 계속해서 작은 긴장들이 있어야 우리가 실수하지 않고 성장하더라. 그러니까 고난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인간을 넘어지게 만드는 것 교만입니다. 천사장도 교만해져서 타락했어요. 그게 교만이에요. 그래서 이 교만을 경고하는 기제가 있는 사람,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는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더라. 사도 바울은 육신에 가시가 있었습니다. 남들은 자신의 손수건만 갖다 얹어도 병이 났어요. 정작 그런데 자신은 병이 있어가지고 고통을 당해요. 그래서 육신에 가시가 있었다 그러고 하나님 이거, 이거 가져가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뭐냐면 내 은혜가 너에게 이미 족하다는 거예요. 정말 속 터지는 말씀이에요. 속 터지는 말씀. 하나님의 선민, 택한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민족, 누구보다도 더 많은 아픔을 겪었어요. 그들은 주 칠십이 년에 나라가 망하고요, 정말 근 이천 년 동안 세계로 흩어져서 현대사에서 나치의 학살을 겪었고 핍박을 받았고 그 아픔 때문에 유태인들은 강한 민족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도요, 고도 성장을 하다가 막 교만해져가지고 이제 일본처럼 막 그냥 버블이 막 커져 그 단계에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아이엠에프가 터졌어요. 그 외환위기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겸손해졌어요. 바닥을 치고 나니까.
그때부터 기업의 문화가 달라졌대요. 그러면서 전 국민이 금 모으기 운동을 통해서 정말 이 국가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서로 도울까, 희생할까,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 요즘 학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아이엠에프 위기가 우리나라의 경제의 체질을 바꿨고 다 중진국의 함정에 빠져서 선진국 문턱으로 못 들어가는데, 못 넘어가는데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를 겪으면서 선진국이 될 수 있었다고. 그러니까 고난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죠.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것으로 나의 교만을 경고하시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꼭 교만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려움을 주셔가지고, 아, 이거 하나님 나 사랑하시는 거구나. 여러분, 고난이 올 때 울고불고 자포자기하고 자기 연민과 열등의식에 빠져서 나는 되는 게 하나도 없고 하나님 왜 이러시냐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 상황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잘 풀어야 돼요. 여기 일 절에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나이다. 신명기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나의 허리를 겸손하게 낮추시는구나. 이는 너를 낮추사 마침내 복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그때 그걸 깨닫고 기도하면 돼요. 은혜는 언제나 이런 방식으로 임한다는 것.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일관성 있는 진리잖아요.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먼저 그를 빚으셔서 축복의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더라. 마지막 세 번째로, 고난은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변화시키시는 과정이더라는 거예요. 고난을 겪을 때 인간은 비로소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돼요. 인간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어진 존재지요. 하나님, 이 백성은 나를 찬송하도록 내가 만들었다. 그런데 인간은 잘 나갈 때는 하나님 찬양하지 않아요. 오히려 제잘난 맛에 교만해지지요. 겉으로는 하나님 찬양한다고 하지만, 아우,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는 하지만 속으로 잘 나갈 때 어떻게 합니까? 에헤, 맞아요. 아이들 말로 자뻑에 빠져가지고 내가 참 기특하네 이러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입니다. 진짜 찬양은 언제 나오나? 고난 중에. 여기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고난은 우리를 찬양하는 인생으로 바꿔놓더라는 거예요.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고난 중에 찬양이 나오고, 아, 내가 찬양을 잊어버렸네, 잃어버렸네. 기타, 녹슨 기타 다시 꺼내다가 먼지 털고 찬양하고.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야고보서 일 장에도 시련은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면 완전해서 부족함이 없는 인생으로 변화된다. 젊어서 많은 실패와 좌절도 해봐야 됩니다. 연애에도 많이 실패해본 사람이 결혼하고 잘 살고요. 예. 노래 가사처럼 그대를 만나기 위해 많은 이별을 했는지 몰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하나님이 당신 만나게 하려고 많은 아픔을 주셨나 봐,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저희 자녀들도 정말 어려움 겪으면서 때로는 막 펑펑 우는 거예요. 엄마 이제 어떻게 나. 그 순간은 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지나고 보니까 아, 하나님이 이 아이를 사랑하셨구나. 이 경험을 하지 않았으면 얘가 어떻게 이렇게 성숙할 수가 있었을까? 그렇죠? 실패를 통해서 깨닫는 인생에게 하나님은 믿음으로 운명이 바뀌는 계기를 허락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는 성격이 참 내성적이에요. 그래서 사람 만나는 거 싫어하고 열등감, 자기 연민에 빠져서 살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저를 만나 주신 것 같아요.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저희 어머니가 인천에서 목회를 하셨는데요. 아, 그나마 있던 작은 집을 팔아서 아, 이제 상가 이 층을 건물을 얻고 개척교회를 시작하셨어요. 우리는 집이 없어졌으니까 한쪽에 이렇게 커튼을 막고 그 통로에서 그냥 살았어요. 아, 교인들이 갖다 주는 쌀과 또 교인들이 해다 주는 김치를 먹으면서 소금으로 이빨 닦고 치약 살 돈도 없어서 그 당시에 소 닦는 빨간 비누, 이쁜이 비누라는 게 있었는데 그걸로 세수하고, 저의 소원은 그 시절에 친구 집에 한번 갔더니 좋은 치약이 있더라고요. 투명 치약 <laughs> 막 이런 거. 그리고 그때 무슨 비누인데 향기가 너무 좋은 거야. 야, 이런 걸로 매일같이 세수하면 얼마나 좋겠나. 그러니까 소원이 그 정도니까 제 삶이 어떻겠어요. 그리고 믿음이 없으신 아버지, 우리 친척들까지 다 우리 어머니 미쳤다고 그 핍박과 서름 속에서 어머니는 버스 안내양들을 전도하는 그런 산업 선교를 하셨고, 감옥 선교를 하셨고, 또 공장 같은 데 가서 선교하셨고, 그리고 목회하셨고, 하나님의 일만을 위해서 바삐 다니며 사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감수성이 예민한 그때 참 제 마음에 상처가 많아서 용돈도 받고 싶고 여자친구도 집에 데려오고 싶고, 근데 뭐 이게 뭐 집안 꼴이 말이 아닙니다. 교회가 집이니 사생활도 없어요. 교인들이 와가지고 쑥 열어보고 <laughs> 예, 빤스만 입고 있는데 그러니 얼마나 창피하고, 그런 경제적인 어려움, 정신적인 갈등, 열등감, 패배의식에 짓눌려 살던 저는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 엄마 잘못 만나서 전도사 만나가지고 내가 예수 믿게 됐지 뭐 내가 하나님 만난 적도 없는데. 낮에는 전도사의 아들로 성실한 모습을 보였지만 밤에는 신앙의 회의 때문에 어머니하고 제가 많이 싸웠어요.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정말 살아계시느냐고. 계시다면 어머니는 모든 걸 다 바쳐서 하나님 섬기는데 왜 우리 가정은 이렇게 가난하고 비참하냐고. 한 번은 누가 콜라를 가지고 왔어요. 잔을 따라서 어머니 한 잔, 나 한 잔. 어머니, 우리 콜라 먹기 전에 건배할까요? 네. 어머니의 주시는 하나님을 위하여, 어머니의 주무시는 하나님을 위하여, 어머니의 자빠져 돼진 하나님을 위하여. 제가 엄마한테 막 대들었어요. 그때 우리 엄마 막 울어. 나 콜라 안 먹는다. 아버지, 저 아들. 제가 그랬어요. 아유, 참 불효자예요. 그러면서 얘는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놀아도 도둑질도 하고. 아마 그때 잡혀가지고 우리 친구들 중에 잡힌 애들이 있거든요. 저 소년원에 한번 갔다 왔으면 제 인생이 달라졌을 거예요. 그 당시 저의 꿈은 지존파가 되는 거였어요. 돈 많은 부자놈들 다 찔러 죽이고 나는 짧고 굵게 살겠다. 열등감과 분노로 병들어 있던 저는 마땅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의 기도가 있어서 그런지 제가 하나님을 만나게 됐어요. 아니, 아니, 나만 불행하다고 생각했는데, 인생이 이렇게 불공평하다고 생각했는데 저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보게 된 거예요. 누구에게나 인생의 무게가 똑같다는 진리를 깨닫게 됐어요. 이야, 저 사람들 보면 하나님 정말 계시구나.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됐어요. 신앙으로 저의 상처가 치유를 받은 거죠. 하나님은 그 이후에 모든 걸 다 보상해 주시고 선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희 가정을 목회자 가정으로 세우시려고 그 많은 고난을 주셨던 것이요. 이제 와서 생각해 보면 오히려 그런 경험, 그런 아주 바닥의 경험, 그것이 저의 목회의 밑거름이 되었다는 걸 고백할 수가 있어요.
가난해 봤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을 이해하고, 신앙적인 고민, 절망, 저는 이렇게 그냥 깊이 어떤 신앙의 회의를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우리 젊은이들을 만나서 상담을 해도 이렇게 뭔가 좀 공감을 하는 그런 상담을 할 수 있게 된 거지. 아픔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목회자 되라고 하나님이 주신 경험이었구나. 내 인생의 자산이었구나. 그래서 성경은 고난을 신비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다윗처럼 동굴에서 숨어 있습니까? 피신하는 그런 순간입니까? 고난 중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동서남북이 다 막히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무언가 안정된 것이 없고 모든 게 답답하고 무엇 하나 확정된 게 없고 그런 경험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설교를 저 자신에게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요새 그래요. 답답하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다윗처럼 고백하고 노래하세요. 찬양하세요. 고난에서, 고난의 그 순간에 세상 사람과 다르게 반응해야죠. 그게 믿음이잖아요. 믿음으로 반응해야죠. 다윗은 고난의 동굴 속에서 신세한탄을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불렀던 그 노래, 노래를 지어서 불렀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는 그가 노래하면서 이것이 후세에 길이 남겨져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삼천 년 후에 정말 저 같은 사람도 이 노래를 부르며 위로받는 그런 노래가 되리라고 다윗이 상상이나 했겠냐고요. 은혜 받은 찬양 가사 하나 소개하고 마칠까 합니다. 오늘 이걸 마지막 찬양으로 부르려고 그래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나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어떤 절망도 견딜 수 있고 이길 수 있다고.
다윗은 지금 고난 중에 동굴에 숨어 있으면서, 참 대단한 사람이죠. 그 하필 근데 참 놀라운 일이 있었잖아요. 그 동굴에 깊은 데서 숨어 있었는데 사울이 말이지 갑자기 용변 볼 일이 생겨가지고 말이죠. 이렇게 동굴이 있으니까 거기 와가지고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지금 빛이 들어오니까 안에서 다 보이는 거예요. 사울은 안 보여, 안쪽이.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부하들이 죽이라고 죽이라고. 근데 그 순간에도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잊지 않고, 하나님이 세우신 자는 내가 어떻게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이 세우신 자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 옷자락만 살짝 베잖아요. 여러분, 이런 경험도 하게 됐어요. 다윗은 이런 고난 중에 동굴에 숨어 있으면서 나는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피합니다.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기다립니다. 고백합니다. 오늘 이 말씀, 이 찬양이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해요. 말씀 기억하시고 고난의 밤에 믿음의 노래를 불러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대가 있으셔서 우리를 믿으셔서 마치 친자식을 사랑하는 친자식을 꾸짖는 것처럼 우리에게 고난도 주시고 연단하시는 주님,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크신 섭리와 사랑을 더 깊이 느끼며 겸손하게 연단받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욥과 같이 우리의 믿음이 정금같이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